네, 어, 몬스타엑스의 메인 보컬 기현이자 솔로 가수 기현입니다. <laughs> 아, 저는 사실 뭐 어떻게 보실지 모르겠는데 이런 페스티벌에 출연한 게 처음이에요. 처음이어서 알아요, 잘하고 있는 거. 처음이어가지고 아, 떨리려나 했는데 아니 웬걸 하나도 안 떨리네 이제. 하나도 안 떨리고 사실 이렇게 몬베베가 많을 거라고 생각을 못했어요. 제가 아까 아침 일곱 시에 여기에 왔다가 리허설 하고 왔거든요. 봤다고요? 어떻게 봤어? 어? 리허설. 아, 들렸다고? 근데 목 안 풀린 상태로 대충 불렀는데 어떡하냐? <laughs> 아, 참. 곡이 제가 잠깐만 보자. 지금 이거랑 짧게 한 뭐 한 세 곡 더 하고. 하고. 아직 지금 제가 세 곡 했나요? 뭐 아직 다섯 곡 정도 나, 다섯 곡? 그 정도 남아있는 것 같은데. 어? 열 곡 해달라고? 준비가 안 돼. <laughs> 준비가 안 되잖아, 준비가. 아, 주, 나도 다 하고 싶어. 준비가 안 되잖아.
세상에, 세상에!
어?
지금 해, 지금!
뭐? 잘생겼다고요? 응, 알겠습니다. <laughs> 아, 그냥 노래 더 듣고 싶죠? 바로 가죠.